안녕하세요, 집밖요입니다. 오늘의 도시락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다리살, 소주, 진간장, 노추간장, 후추, 된장을 넣고 끓여줄게요. 밥은 송이버섯밥으로 만들었어요. 앞다리살은 한 사십 분 정도 삶았는데요. 덜 익었더라고요.
으악, 들익었다. 어떡하노?
음, 이럴 경우에는 얇게 잘라서 다시 한번 데쳐주시면 금방 익습니다. 오늘은 동거인이 야근까지 하셔서 저녁 도시락을 만들어 보았어요. 레몬 딜 버터는 어제 만들어 두었고요. 냉동실에 두었다가 오늘 꺼내서 샌드위치 만들 거예요.
아,
배웠나? 배웠어?
대박. 손 완전 자를 뻔했다.
왜?
내가 칼, 오늘, 오늘 칼 갈았는데. 내가 잘못해서 진짜 손 다 갈렸다, 내가. 무서워.
오늘도 도시락 완성했네요. 내일도 맛있는 도시락으로 찾아뵐게요. 놀러와주세요. 이상 지빵요 였습니다.